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제주에서 전해드립니다. 생업을 위해 필요한 만큼의 해산물만 채취해 바다와 공존하고 삶의 고비를 공동체 문화로 지켜온 어머니들의 삶, 바로 제주해녀 문화죠. 제주해녀어업이 유엔의 세계 중요 농업 유산으로 등재됐습니다. 신익환 기자입니다.
바다에서 물질을 마치고 무트로 나오는 해녀들. 손에 든 망사리엔 뿔소라가 잔뜩 담겨 있습니다. 맨몸으로 바다에서 채취한 겁니다.
물에 한 3시간.
예.
파도가 세서 작업이 잘 안 돼요.
혹시
안 쳤어야 살만해, 참을만해.
안에 제주해녀어업이 유엔 식량농업기구의 세계 중요 농어업유산으로 등재됐습니다. 이탈리아 로마에서 열린 세계 중요 농어업유산 전문가 그룹 회의에서 가치를 인정받은 겁니다. 등재 신청 4년 11개월 만에 쾌거입니다. 제주해녀어업은 10m 이상 되는 깊은 물속에서 1분 이상 숨을 참고 해산물을 채취하는 잠수 작업 기술을 말합니다. 유엔 식량농업기구는 제주해녀어업에 대해 세계적으로 유일하게 여성이 단독으로 행하는 전통적인 생계형 어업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제주해녀의 잠수 기술과 전통적 지혜는 유네스코가 세계무형유산으로 등재한 살아있는 사회 시스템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로써 제주해녀는 2015년 제1호 국가중요어업유산과 2016년 유네스코 인류무형문화유산, 2017년 국가무형문화재 지정에 이어 4관왕에 등극했습니다.
진짜 영광입니다. 우리 제주도 해녀처럼 깊은 데 잠수하는 사람이 없어요. 세계적으로 돌고 돌아도.
해수부와 제주도는 제주 해녀어업의 가치를 높이고 보전에 활용하도록 해녀 문화를 연계한 해양 관광자원 개발에도 적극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 신익환입니다.